안녕 여러분. 시원하고 달콤한 수박 안에 들어있는 수박씨를 본 적 있나요? 까맣고 조그마한 수박씨는 무엇을 닮았나요? 생쥐들이 오물오물 수박을 맛있게 먹고 퇴! 하고 수박씨를 뱉었어요. 작고 까만 수박씨가 무엇이 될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아요. 엔이키즈 유아통합 독서프로그램 상상수프 수박씨를 퇴! 이지훈 글, 박민주 그림. 커다란 수박을 쩍! 생쥐들이 옹기종기 모여 앉아 달콤한 수박을 나눠 먹어요. 아삭아삭 짭짭, 오물오물 쩝쩝. 꼬마 생쥐가 오물오물 퇴! 수박씨 한 개가 슝! 폴짝폴짝 개구리 얼굴에 탁! 킁킁 코딱지가 되었네. 수박씨가 하나, 하나는 1.
하나, 1.
안경 낀 생쥐도 오물오물 퇴! 수박씨 두 개가 슝! 폴폴 무당벌레 날개에 탁! 까만 점이 되었네. 수박씨가 둘, 둘은 2.
둘, 2.
빨간 리본 생쥐도 오물오물 퇴! 수박씨 세 개가 슝! 느릿느릿 달팽이 머리 위에 탁! 멋쟁이 모자가 되었네. 수박씨가 셋, 셋은 3.
셋, 3.
키 작은 생쥐도 오물오물 퇴! 수박씨 네 개가 슝! 나풀나풀 나비 날개 위에 탁! 예쁜 무늬가 되었네. 수박씨가 넷, 넷은 4.
넷, 4.
날씬한 생쥐도 오물오물 퇴. 수박씨 5개가 슝. 깡충깡충 토끼 엉덩이에 탁. 뿌지직 뿡. 토끼똥이 되었네. 수박씨가 5, 다섯은 5.
다섯, 오,
힘센 생쥐도 오물오물 퇴. 수박씨 6개가 슝. 사박사박 두더지 이마에 탁. 실룩실룩 눈썹이 되었네. 수박씨가 6, 여섯은 6.
여섯, 육,
멋쟁이 생쥐도 오물오물 퇴. 수박씨 7개가 슝. 꽥꽥 오리목에 탁. 대롱대롱 목걸이가 되었네. 수박씨가 7, 일곱은 7.
일곱, 칠,
할머니 생쥐도 오물오물 퇴. 수박씨 8개가 슝. 꿈틀꿈틀 애벌레 다리에 탁. 척척 신발이 되었네. 수박씨가 8, 여덟은 8.
여덟, 팔,
할아버지 생쥐도 온 힘 모아 퇴. 수박씨 9개가 슝. 커다란 나뭇잎 위에 탁. 톡톡 토도독 빗방울이 되었네. 수박씨가 9, 아홉은 9.
아홉, 구,
남은 생쥐 한 마리 한 입 가득 수박을 베어 먹고 오물오물 퇴. 수박씨 10개가 슝. 수박씨가 10, 열은 10. 어디로 날아가는 걸까? 코 잠자던 고양이 등에 두두둑. 화난 고양이가 야옹! 깜짝 놀란 생쥐들은 후다닥!
열, 십.
화난 고양이와 후다닥 도망간 생쥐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뒷이야기를 생각해보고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 안녕!